텃밭을 하면 이게 참 좋아요. 제가 텃밭 마트에 왔습니다. 오이하고 가지는 수확했고요. 깻잎도 오늘 좀 수확하면 될 것 같아요. 텃밭 하면 좋은 게요, 뭐 판매할 게 아니니까 농약을 좀 적게 해도 참 좋습니다. 이 벌레 좀 먹긴 먹어도 벌레도 먹고 저도 먹고 나눠 먹으면 돼요. 깻잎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있죠. 유박을 뿌려주면 됩니다. 유박은 어분 유박이 좋습니다. 골분 좀 뭐고 아주 꽈리 유박은 땅을 딱딱하기 때문에 토양이 딱딱하면 안 좋아요. 어분 유박이 가격은 조금 더 비싸거든요. 한 이만 원 조금 더 하더라고요. 한 포 십 킬로그램짜리요. 그러면 조금씩 뿌려주면 돼요. 비 오기 전에 뿌리면 좋아요. 아이고, 이만큼 해도 뭐 조금만 더 뜯을까요? 이거는 큰 거는 쪄가 먹어도 맛있고요. 뭐 삼겹살 사가 먹어도 되고요. 삼겹살은 뭐 깻잎 멋지죠. 이게 풀이 그 깻잎이 작을 때, 키가 작을 때 풀 관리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작을 때 풀 관리를 자꾸 호미로 매주고요. 그 다음에 손으로 뽑아주면 깻잎이 이게 키가 이만큼 커버리 뿌면 양쪽에 풀이 있거든요. 풀이 있어도 있죠. 있어도 오히려 더 좋아요. 깻잎이 생육하는 데 훨씬 좋습니다. 물도 제가 오전에 아침에 일찍 주는 게 좋아요. 모든 작물은 채소 같은 경우는 요즘 낮 기온이 삼십 도 다 넘거든요. 삼십이 도, 삼 도, 사 도, 오 도가 이러면 덥거든요. 아침에 딱 생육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기온이 한 이십이 도나 삼 도에서부터 한 이십칠, 팔 도 되면 생육 활동 잘 하거든요. 그러니까 아침에 물을 딱 주면은 낮, 오전에 생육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. 이거는 깻잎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 물을 아, 아침에 주면 좋습니다. 깻잎은 요만하면 될 것 같고요. 또 상추를 좀, 땡초도 좀 몇 개 따야 될 것 같아요. 땡초도 제가 이거 지주대를 다 해놨습니다. 지주대를, 지주대를 튼튼하게 할수록 수확을 많이 합니다. 땡초 고추 많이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뭐 저는 내봉을 잘 못 먹어요. 이건 된장찌개 할 때, 그때는 반찬 할 때 몇 개만 쓰면 될 것 같아요. 엄청 열리죠? 바글바글합니다.
엄청나게 열립니다. 요것만 한 개 더 닦아요. 다섯 개입니다. 저 이제 멀칭을 안 해요. 밑에 멀칭을 안 합니다. 풀은 작을 때는 호미를 메고요. 클 때는 뭐 가위로 잘라주기도 하고요. 그렇게 합니다. 좀 상추 좀 뜯어야 될 거네요. 요거는 제가 밤, 봄에 삼월 초에, 삼월 초에 씨앗 뿌리는 거고요. 요게 좀 대가 더 빨리 올라오네요. 요것도 같이 삼월 초에 뿌리거든요. 요거는 아주 좀 바당바당합니다. 봄에 일찍 수확할 때는 잎장수를 사월달 이럴 때는 잎장수를 많이 따면 안 돼요. 많이 따면은 오, 지금 뭐 상추가 잘 안 큽니다. 지금은 이제 상추가 제가 워낙 많아 가지고 이렇게 수확합니다. 밑에 이런 거 다 훑어주면 좋거든요. 이런 거 잎 같은 거요. 깨끗하게 정리해 주면 좋아요. 저는 뭐 원캐 상추가 많아 가지고요. 진짜 바글바글합니다. 지금 있는 게 제가 상추 씨앗을 제가 일 년에 한 열 번 뿌립니다. 그 자, 제가 다 먹으려고 뿌린 거 아닙니다. 요렇게 알뜰히 정리해 주면 좋아요. 알뜰히 정리해 주면 밑에 좀 깨끗하게 정리해 주면 좋아요. 요거 따고요. 정리 좀 좋고 깨끗하게 정리하면 좋습니다. 요것도 따고요. 여름, 여름에는 기온이 좀 높기 때문에 알뜰히 수확하기 좋아요. 요건 삼월달에 제가 씨앗 뿌리는 종류가 많아요. 아이고, 이거는 제가 유월 육일날 또 씨앗 뿌리는 상추죠. 오늘 골고루 맛보면 될 것 같아요. 이건 제가 지금 빡빡하거든요. 엄청나게 많아요. 엄청 빡빡하기 때문에 좀 솎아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또 물러지거든요. 제가 이거는 중간중간에 아예 밑에서부터요. 완전 밑에서부터 잘랐습니다. 요거는 지금 안 올라옵니다. 왜 자르냐면 이게 너무 빡빡하면 물러지기 때문에 솎아주는 거죠. 상추가 너무 많죠. 한 오 센티미터, 나중에는 지금은 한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솎아주는데 듬성듬성 솎아주면 돼요. 솎아주고 나중엔 제가 이거를 결국에는 한 십 센티미터 간격 이상으로 제가 키울 겁니다.
제가 좀, 조금 있으면 이달 십 일 되기 전에 제가 또 상추 씨앗을 또 뿌립니다. 요거는 뭐 요만하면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거만 해도 충분해요. 또 뭐 필요하면 저녁에 또 뜯어오면 되죠. 물만큼 뜯으면 돼요. 요것도 이제 사월 말에 씨앗 뿌리는 거. 여기 가면 또 상추가 또 이만큼 많아요. 엄청나게 자라요. 여긴 제가 왜 뿌렸냐면 제가 멀칭을 안 하다 보니까 풀도 많이 올라오고요. 멀칭을 안 하니까 비가 많이 오면 이 토양이 자꾸 유실이 돼요. 그래서 제가 요거는 오월 초순에 씨앗 뿌렸습니다. 이 상추도 거의 팔월 달까지 먹어요. 엄청 잘 크죠? 풀 대신 키웁니다. 풀 대신. 이게, 이거 상추 씨앗을 안 뿌려 놓으면은 풀이 엄청나게 자라기 때문에 제가 풀 대신 이렇게 상추 씨앗을 뿌려놨습니다. 골고루 맛보려고 제가 수확하고 있습니다. 여기, 여기도 지금 여기는 고추하고 너무 붙어가 아예 대를 잘라, 위에를 잘라. 여름 상추는 좀 알뜰히 따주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봄 상추는 이렇게 수확하면 안 돼요. 봄 상추는 안 되는데 여름 상추는 잘 무너지기 때문에 알뜰히 따주는 게 좋습니다. 좀 빡빡한 데는 대를 잘라, 위에 잘라도 되고요. 한번 더 풀도 좀 뽑고, 여기도 좀 양이 많기 때문에 위에 잘라도 됩니다. 잘라도 옆에 게 또 크니까요. 아이고, 이것만 수확이 될 것 같아요. 오늘 상추 뭐 다 먹도 못해. 상추가 엄청 많네요. 텃밭 하신 분들은 여름 상추 드실라 하면 오월달에 씨앗 뿌리면 좋고요. 유월달에도 씨앗 뿌리면 좋습니다. 제가 며칠 있다가 또 씨앗을 발아 잘 되는 걸 알려드릴게요. 제가 발아 잘 되는 것도 전에 보여드렸는데요. 토양을 굉장히 부드럽게 해가지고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발아가 잘 안 됩니다. 상추 씨앗을 열 번 뿌려도 씨앗 발아 잘 안 된다 하시는 분 있어요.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땅이 딱딱해서 그래요. 호미로요, 땅을 한 십 센티미터가량 부드럽게 매야 됩니다. 진짜 모래 만들듯이 진짜 보들보들하게 만들어야 돼요. 그래가지고 고를요, 요즘 같은 경우는 흙뿌리보다 줄뿌리 좋아요. 해가지고 고를 한 삼십 센티미터 간격 타가지고요, 상추씨, 여름 상추 씨앗 팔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늘된 데 뿌립니다. 그늘에 땡빛이 들어온 데 뿌리면은 완전 땡빛은 차광만 해줘야 됩니다. 그늘되는 데는 차광만 안 하셔도 그렇게 보드랍게 만들어 가지고요. 고를 굉장히 얕게 타가지고 살살살 뿌려주면 됩니다. 제가 며칠 있다가 또 보여드릴게요. 그래 하시면은 상추 씨 한 일주일만 발아되고요. 요즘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이십오 일 정도 하면은 충분히 수확을 합니다. 저는 이 텃밭에 풀이 좀 있습니다. 왜 이렇게 풀을 키우냐면 이 토양 유실하고, 그리고 토, 풀이 어느 약간 있는 거는 그 작물 자라는데 좀 도움이 돼요, 오히려요. 근데 그 대신 제가 풀은 이 가위로 계속 잘라요. 키를 뭐 많이 키우진 않아요. 납작하게 키웁니다. 납작하게. 그럼 요렇게 요런 데 풀이 있으면은 토양도 유실 안 되고 토양 속에 통기성도 좋아요. 통기성이 좋으면은 오히려 처음에는 좀 덜 자라는데 나중 되면 시간이 지나면은 오히려 잘 자랍니다. 이 오이, 저 고추 열리는 거 보세요. 엄청 많이 열렸죠. 풀은 제가 나지막하게 다 키웁니다. 이렇게 양쪽에 다. 이러면 오히려 수확도 많이 합니다. 토양이 오히려 좋습니다. 풀을 키를 많이 키우면 안 돼요. 낮게 키워야 돼요. 낮게. 고추 크, 고추 크기 보여서는 고추가 엄청 많이 열리죠. 요거 좀 세균성병 걸렸어요. 제가 소독을 하긴 했습니다. 세균성병은 지금 한 번씩 소독해 줘야 됩니다. 이게, 이게 세균성병이거든요. 고추는 텃밭 하시는 분들도 빨간 고추를 수확하려고 하면은 적어도 한 보름에 한 번 정도는 요즘 같으면 탄저병 하고요. 흰가루병, 어, 탄저병, 흰가루병, 그 다음에 응애요. 그럼 살충제, 그 다음에 칼슘도 같이 해가지고요. 한 번씩 해주시면 좋습니다. 고추는 이제 요렇게 하면 이제 아침 반찬은 될 것 같아요. 고추는 제가 어제 좀 땄는 게 있습니다. 그 어제 요거는 이제 아예 안 매운 고추거든요. 안 매운 고추인데 요거는 오이고추, 아예 안 매운 고추입니다. 이것도 몇 개 따야 될 것 같아요. 어제 땄는 것도 있는데 오늘 제가 이거는 안 매운 고추 제가 좋아하거든요. 이거 몇 개 따면 될 것 같아요.
야, 고추가 생각보다 안 크네요. 그래도 이거 맛은 있더라고요. 텃밭 하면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뭐 싱싱한 거예요. 마트 안 가도 싱싱한 걸 수확할 수 있으니까. 조금 더 캐야 되겠네. 여름 상추가 엄청 잘 크네요.